다음 여행지는 무등산 아래 자리 잡은 아름다운 영신마을.
여기가 우리 마을이에요.
아,
오, 이쁘다.
담들이 전부 돌담길이에요. 이봐.
예.
그러게요. 제주도 온 느낌 같아요.
어. 아, 그러니까.
그죠?
여기 돌담이 육백 년 된 돌담이거든요.
하나하나. 예. 육백 년이요?
예, 예.
육백 년 된 돌담길이 반기는 곳. 한국의 아름다운 마을 삼 호로 지정될 만큼 예쁜 풍경을 자랑하는 영신마을에선 어떤 여행이 펼쳐질까요?
이 마을을 왜 이렇게 돌담길을 많이 쌓았던 거예요?
아, 여기 이제 무등산이 돌산이에요.
예.
갖고 이렇게 땅을 일구면 돌이 많이 나오거든요.
아. 네. 아, 돌이 워낙 많이 나오는 고장이었구나, 여기가.
예, 예, 예.
돌담길을 지나자 빨래터에 모여있는 주민들이 보이는데요.
어, 저기 어머니들 뭐 하고 계신데요?
왜 귀한
세상에.
아이고. <laughs> 어머니.
아네, 텔레비에서만 많이 보고는 이제.
아이고, 예, 어머니.
반가 반가.
예. 어, 이 동네에 뭐 냇가가 흐르네. 예.
여기 물맛도 좀 보세요. 물맛이 엄청 좋아요. 한번 한 잔 떠드릴까요?
<laughs>
일단 시식부터 권하는 마을의 자랑.
아니, 이거 물 먹어도 되는 거예요?
어, 뭔 물이에요? 물은 일급수, 일급수.
깨끗하기로 소문났다는 샘물, 과연 그 맛은?
아니, 물에, 물이 단맛이 나는데요?
음, 맛있네.
단맛이 나.
하고 시원해요.
물이 무등산에서 계속 흐르는 물이 돌틈으로 이렇게 흘러서 여기까지 와요.
아.
아.
아, 근데 어머니, 아, 이게 물 깨끗한 물인데 이거 비누 이렇게 막 써도 되는 거예요?
비누 다 만들었었어요. 그 폐식용유하고 만들어요.
예. 아, 진짜 향이 구수한 향이 나네요.
어. 근데 엄마, 요즘에 세상 좋아지니까 왜 세탁기 사용, 사용 안 해요?
세탁기 우리가 저기 돈도 못 벌고 백수인데 그냥 전기세 많이 나가면 어찌것이요.
네네네.
이게 여기서 개수 있으면 여기서 빨아요.
어. 빨래터 와갖고 시어머니 흉보고 그러지 않았어요?
아니 근데 우리 어머니 좋으셨어요.
아, 좋아요였어요? <laughs> 아, 아.
어머니 그러셨죠?
<laughs> 남편은 좋았어요?
서방님 조금 거시거지라.
그러시게? <laughs>
우리 서방님을 막 이렇게 때려.
예. 아이고.
아, 말 잘 들어주라고.
아.
개나리
아리 물가에
우물가에 바람 찾는 개나리
처녀 좋다.
아싸!
정겨운 빨래터를 뒤로하고 도착한 곳은
이 쑥, 쑥밭이네, 쑥밭.
어, 여기서 캐면 되겠네.
이거 어, 여기.
여기 쑥이 좋다.
이런 거 다 쑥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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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이.
오, 오, 쑥 좀 봐. 엄청 많으네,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잡고, 이렇게 비어, 이렇게.
아, 네.
바구니 가득 무언가를 담고 등장하는 한 여인.
예, 어서 오셔.
또 뭣도 많이 캐셨네?
원추리 캐셨나 보다.
그게 원추리?
예, 예.
원추리?
오, 원채,
우와. 원추리.
원추리.
왼추리. 아, 붙였.
왼추리가 아니라 원추리.
원추리.
쌤 오추리.
여기 쑥가 엄청 많으네. 시골 먹을 거 많은 것 같아요.
이걸 무으면 사람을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것이 쑥이.
네. 오, 저는 숨 팔 엄청 차가워요. 네, 이거 많이 먹어야 되네. 쑥 많이 먹어야 되네.
떡, 떡도에서 먹고 요놈을 거시기 쑥 전을 지져 먹어도 맛있어.
네네. 아, 엄마는 여기서 태어났어요, 엄마?
섞어서. 나 요리 시집왔지.
아, 자식이 몇 명이에요, 엄마?
아들 서희 딸 하나 이렇게 예쁜 딸 하나 있어.
저 애기 한 명 있어요.
여기 하나 낳았어?
아, 났어요. 엄마 아가씨인 줄 알았어요.
응.
아줌마예요.
요리 중신을 나겠더니.
<laughs> 있어요? 엄마 있어요? 어, 엄마 해줘요.
있어요. 골라보면 있지.
아, 가, 나 동생 있어, 엄마. 이, 이런, 이런 거 있는 사람 있으면 소개해줘요. 없어요?
시골에도 나만 부지런하면 돈 천지여.
네네. 저는 이거 엄마 있는 사람 좋아요, 엄마.
웃고 떠드는 사이 어느새 쑥을 한가득 채취했습니다.
저기 진달래 피었네요.
어. 진달래요?
예, 진달래.
어디 있어요?
피었네. 저기 피, 피었어. 어, 어.
아, 많이 폈네요, 엄마.
많이 폈네. 저기 뒤에도 많이 고.
오, 엄청 많이 폈어요.
진달래를 따기 시작하는 마을 주민들.
근데 진달래 이렇게 따면 뭐 해 먹어요?
어쩜, 어쩜, 파전.
화전도 붙이고 설탕에 재워서 액기스로 만들어서 여름엔 차로 마시기도 하고, 음, 말려서 또
네네네. 네. 네. 아.
술.
음, 술도 하고. 진달래 피고 새가 오면은 두고두고 그리운 사람 꽃잎에 입 맞추며 사랑을 주고받았지.
피고 새가 울면은 그리운 사람 꽃잎에 맞추고.
<laughs> 어?
엄마, 근데 누구 그려, 그리워요?
그리운 사람 많어.
누구요?
어?
쪽사람? 아, 아우, 어, 아빠가 방송 보고 있으니까 말을 못했구나.
어렸을 때 친구들. 아니야. 방송.
나는 첫사랑 보고 싶어요. 어, 여보야, 나 첫사랑 보고 싶어요. 엄마 말해요.
나는 없이요. 워낙 못생겨갖고 연애를 못 해봤시요.
엄마 진짜 나나 봐.
믿어줘.
안 믿어요?
아, 믿어줘.
한편 마을 일손을 도우러 온 상인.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 지금 이게 뭐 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버님?
아, 저 누렁이 밥이에요.
아, 누랭이.
짝대다 썰어가지고 놀기가 너무 심심하니까 여물을 썰어서 이제 물에다가 따뜻하게 해서 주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근데 사료보다 뭐 이렇게 정성으로 끓여주면 훨씬 소들이 좋아하겠네요.
훨씬 좋죠, 소한테. 예.
이야.
소죽 좀 같이 쓰세요.
네, 네, 네.
<laughs> 네.
제가 잘 누렁이들 밥 잘 먹일게요.
예.
옛 방식 그대로 가마솥에 볏짚 한가득.
오. 아, 그게 뭐예요?
쌀박에 집으면 이거 나오잖아요.
아, 쌀기요? 아, 요거를 같이 넣어서. 이 짝대기도 오랜만에 보네. 진짜.
짝대야 기역자요.
저 어릴 때 보고 처음 봐요. 소주 끓일 때 쓰는 거. 아, 어, 없죠? 이야. 이것도, 이건 또 뭐예요?
와, 그냥 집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엄청나게 여러 가지 들어가네요.
사람도 고기도 먹고 막 그러잖아요.
네.
소도 마찬가지요. 누린이도.
아, 완전히 이거 영양죽인데, 영양죽.
어르신의 마음이 가득 담긴 소죽은 장작불에 한 시간 동안 푹 끓여줘야 하는데요.
덮어갖고 이제.
이제 이제 시골에 오셔가지고 정말로 고생하신데?
네. 아유, 이런 거 제가 잘하죠. 시골에 자랐고. 깨끗하게.
역시 만능 일꾼!
어, 근데 소들이 되게 어려 보이는데요?
어리죠. 이제, 이제, 이제 첫 배.
네.
임신 다쳤어요.
아, 지금 새끼가 있어요?
예, 예.
어, 어.
한 달만 있으면 난 이제 한 달.
아, 여기 보니까 지금, 아, 아기가 있구나. 불룩하네.
임신한 소를 위한 빗질 서비스까지 꼼꼼하게 해줍니다.
어, 표정이 기분 좋은 표정이야. 아, 빗자루를 아버님. <laughs> 한 방에 그냥 시원하게.
정성껏 끓인 소죽이 어느새 완성되고 소들의 배꼽시계가 울릴 시간.
우와, 잘 익었다. 야, 이것도 오랜만에 보네, 소죽 뜨는 거. 와, 이거 몇십 년 만에 맡아보니까 아버님, 구수한 향이 나는데요.
냄새가 나죠. 아.
자, 맘마 왔다. 자, 먹자. 아유.
어르신의 정성을 아는지 맛있게 소죽을 먹는 소들.
아버님, 소 이렇게 밥 잘 먹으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 좋죠.
어.
짐승은 잘 먹어야지.
아.
또 소리도 또 오면은 제가 돈도 밥 안 먹으면 오천 원 주고, 밥 많이 먹으면 만 원 주고.
아. 앞으로 소들도 건강해야 되지만 아버님도 건강하셔야 또 소들도 더욱 맛있는 거 많이 먹죠.
네. 네.
건강하세요, 아버님.
네.
들어가겠습니다. 예. 안녕.
맛있는 소죽 덕분에 맛있게 잘 먹었어. 한편 마을 방앗간으로 향한 글라디스.
와.
마을 특산물인 율무와 직접 캔 쑥, 그리고 찹쌀까지 듬뿍 넣어 정성껏 쪄낸 율무쑥떡. 와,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데요.
엄마 여기서 치는 거예요?
예, 여기 저기 확독에서 치는 거예요.
아,
힘이 좀 필요해요.
제가 오빠가 엄청 힘있어요. 오빠 부를게요. <laughs> 오빠! 또 오빠 편, 오빠 데리고 올게요. 오빠, 어, 오빠 왔네요.
소죽 다 끓이고 왔더니 또 왜 나를.
오빠 이거 좀 해주세요. 또, 또 해주세요.
아니, 나 지금 소죽 끓여갖고 허리 아파 죽겠는데.
세상에 오빠 힘이 세.
아이고, 이게 또 맺혀야 돼?
엄마. 뽀뽀.
어우, 와, 최고. 와.
갑자기 변강쇠가 된 느낌이야. 아니, 내가 치면 칠수록 힘이 나, 이거.
<laughs>
떡매를 칠수록 더해지는 쫄깃함. 완성된 떡에 콩고물을 묻히자 모습을 드러내는 인절미.
아, 이쁘다. 칼 대신 접시로, 접시 내공이네, 어머니. 어?
옛날 할머니들이 하던 방식.
칼은, 칼은, 칼은 다 붙으면
아, 칼은 붙으니까 접시로 하는구나.
세랑.
즉석에서 맛보는 쫄깃한 인절미, 그 맛이 궁금해지는데요.
음, 음,
맛있다 진짜.
음.
음, 음.
살살 녹아보네 아이스크림 맛이.
오빠가 짜니까 또 맛있는 것 같아, 그죠, 엄마?
야, 그리고 쑥을 방금 켜서 그런지 쑥향이,
그지?
진해요.
와.
음.
아, 쑥향이 집 나갔다가 돌아오겠어. 응?
집 나간 입맛도 돌아오는 맛입니다. 어느덧 저녁 식사를 준비할 시간.
엄마, 아까 우리 뜯어온 꽃.
이거 진달래 화전 붙일 것이. 지금 이게 율무가 들어갔거든.
음. 이거 언제, 언제 먹는 거예요, 엄마?
지금 이때, 이때 지금 진달래가 이제 피기 시작하잖아.
기름 여기 또 보여야 되겠다, 엄마.
아니, 아니야. 요 화전은 기름을 많이 부으면,
안 뜨거워요?
많이 부으면 안 돼. 어메.
오, 아, 봐봐. 아, 망가뜨려서 봐. 세상에. 이게 뭐야, 엄마.
세상에.
엄마가 망가뜨리는 거, 엄마 그거 잡어요, 엄마.
기름기가 없어서 그렇, 아니, 저,
봐봐요, 엄마. 진.
화전의 활용점정, 진달래를 곱게 얹어주고 노릇노릇하게 부쳐내면 완성!
오, 이쁘네, 색깔이.
봄향기가 물씬 느껴지는 봄철 별미 진달래 화전입니다. 마을 텃밭에서 캔 시금치를 듬뿍 넣은 된장국에 향긋한 제철 봄나물, 머위나물 무침은 물론 고슬고슬하게 갓 지은 율무밥까지.
율무밥.
이 마을에서는 율무로 밥을 해 먹어요.
율무, 여기가 율무가 엄청나게 잘 돼요.
네. 아, 잘 되는구나.
여기 이서에서도 요 영평만. 요 수입원이 율무예요.
어, 수입원 자체가 밥그릇이 옛날 시골 밥그릇이야, 이거.
예, 예, 예.
그러게요.
와.
소박하지만 정갈한 영신마을 밥상. 마을에서 나고 자란 재료들로 만들어 그 맛이 더욱 꿀맛인데요.
받아야만 되나 본데. 거기다가 밥이 맛있지?
응, 밥 너무 맛있어요.
이게 무슨 밥인지 알아? 율무밥. 음.
율무.
근데 율무가 이 동네에 그렇게 잘 나는 이유가 있어요?
무등산 여기 있잖아요.
네.
무등산 바로 밑에 청정지역.
아,
그러기 때문에.
이서를 왔으니까 화전을 하나 먹여줘요.
와, 그거를 딱 찍어갖고.
세상에.
음.
아이고, 하나 또 고생했어.
음, 맛있다.
아우, 진달래 향도 좋긴 한데 떡 자체가 맛있는데?
응.
뭐가 씹히는 맛도 있고 쫄깃쫄깃하고 율무가 들어서 그렇구나.
엄마 해봐, 엄마.
그때 막 발라보라고 그때 막 발라보라고 또 대고 그래. 발라보라고 또 대고 그래.
어느덧 저문 영신마을에서의 하루, 내일은 어떤 여행이 기다리고 있을까요?